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기성에서 회덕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셨는데 사정에 의해 조합원의 지위를 상실하셨는데 조합원의 지위가 없다는 것이 인정이 안 되어서 추가 분담금 납부 의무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의뢰인을 위해 조합원 지위가 없음을 확인받는 판결을 선고받아 지역주택조합 조합원의 의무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사실관계를 살펴보면 저희 의뢰인은 대전 대덕구 읍내동 51-0번지 1원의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립을 위해 설립된 회덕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시면서 2019년 내 사업계획 승인 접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조합 가입 시 기납부한 금액을 환불할 것을 보증하는 보증서를 발급받았습니다. 이 현장은 저희 의뢰인이 가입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사업계획 승인 신청을 하여 승인을 받아 보증서에서 정한 사업계획 승인 접수라는 조건이 성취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위 환불보장 약정이 있는 경우 조합 가입 계약 전체를 취소하는 판례가 다수였는데요. 2025년 5월 15일 대법원에서 사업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신의성실의 원칙에 반한다는 판례가 나오면서 이 사안에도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취소 주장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저희 의뢰인은 지역주택 조합원에서 빠져나오고 싶다는 의사를 강력하게 피력하시어 저희는 지역주택조합원의 의무에서 벗어나고자 사정상 주택법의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였음을 입증하여 지역주택조합원의 지위가 없다는 확인 판결을 받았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토지 확보율이 중요한데요. 초기에 토지를 확보하지 않으면 토지 매매 비용이 상승하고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재개발과 다르게 수용이나 매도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아 토지 비용이 천정부지로 오른다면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추가 분담금이 얼마나 상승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역주택조합원의 자격이 없음을 확인받는 것은 중요합니다. 현재 지방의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여 일반 분양 아파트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보다 가격이 저렴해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주택법상 조합원의 지위를 상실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분담금을 내라는 연락을 받으셨다면 분담금 납부 의무를 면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